부산국제영화제 수장들이 잇따라 사의를 밝혔습니다. 최근 부산국제영화제는 운영위원장직을 신설하면서 공동위원장 체제로 전환했습니다. 이용관 이사장이 측근인 사무국장을 운영위원장으로 위촉하면서 집행위원장이 불만을 품고 사퇴한 것입니다. 그러자 이사장도 사의를 표명했습니다. 가뜩이나 한국 영화계가 어려움을 겪고 있는 이때 불통과 인사 논란으로 28년 공든탑이 무너질 위기에 처했습니다. 문체부가 진상규명과 개선책 마련, 조직 안정에 적극적으로 나서야 합니다. 사태가 발생하고 나서야 장관이 역할을 찾아서 대응하겠다 한 것은 늑장 대응이라는 아쉬움이 있습니다. 지금이라도 문제의 발단이 된 직제 신설과 운영위원장 위촉이 정당한 절차와 과정을 통해 이루어진 것인지 규명하고 책임자 처벌과 논란 인사의 조정을 통해서 부산국제영화제가 정상화되도록 앞장서야 합니다.